여의도 클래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? 오늘의 이슈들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앵커의 눈입니다. 오늘의 헤드라인부터 함께 보시죠. 무전무세, 유전유세. 미국의 세금 소식입니다. 이 고소득층에 대한 세금을 대폭 인상할 것이라는 이 추진 소식입니다. 미증시가 참 크게 밀렸죠. 바이든 자본이득세 인상 추진 소식에 이 압박을 크게 받는 편이었습니다. 최고 세율이 삼십구 퍼센트, 거기에 누진세까지 더해진다면 많게는 사십삼 퍼센트까지 어 이제 인상이 되는 셈인데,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아무래도 장기 투자자들의 압박, 주식 매도가 예상됩니다. 전문가들은 몇 달간의 횡보하거나 이 내림세를 보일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바이든 자본이득세율 이번에 두 배 인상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자, 다음 소식입니다. 바이든의 원투, 은성, 은성수 어퍼컷. 네, 맞는 건 참 아프겠네요. 바로 이 암호화폐가 그 타격을 받았죠. 이 앞서서 미국 바이든 정부의 이 자본이득세 법안 소식에 거기다 은성수 금융위원장의 이 암호화폐 강경 발언에 세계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삼백조가 증발했습니다. 이렇게 한미 규제의 칼날을 동시에 받은 셈이 됐는데요. 어, 암호화폐 팔십 퍼센트 양도세 루머가 이 미국의 트위터를 통해서 돌기도 했습니다. 거기다 은 금융위원장은 암호화폐 관련 강경 발언, 이 화폐의 거래소가 폐쇄될 수도 있다라는 발언까지 했는데 이 전 세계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삼천조 원 감소한 셈이 됐고요. 어, 거기다 한국의 투자자들은 계속 반발의 목소리를 내고 있기도 합니다. 자, 앵커 눈이었습니다.